꽃샘추위가 몰려온 이른 아침.
아, 목사님, 빨래 나머지 갖고 오세요. 오늘 빨래 많네요. 예, 빨래 얼려서 빨아서 널어야죠.
거의 매일 빨래를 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임순철 목사 부부.
아이고 참, 참 세탁기도 없고 참 이렇게 참 고장도 다 나가지고 어쩌나 일을 참. 어? 빨래는 많네. 오늘 제일 추운 날 말이야.
비누, 이렇게 비누 좀 칠해주세요.
어, 알았어.
골고루 골고루 칠해주세요.
참 애로사항이 많네요. 그렇죠?
예, 여기 골고루 이쪽 입구 그 반반이 뭐 묻혔나 이렇게 이렇게 다, 다 칠해주세요.
그러게 말이야. 어저께 라면 먹으면서 아마 흩인 것 같아.
예, 예,
손빨래로 하기엔 양이 많아 보입니다.
예, 양이 많죠. 우리가 지금 한 스무 명 내지 열다섯 명인데 여기서 뭐 신식 제공하고 그런 아이들은 한 일곱, 여덟 명 정도 이렇게 하는데 매일 빨죠. 매일. 매일 벗고 나갔다 하루에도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빨래 빠는 게 너무나 힘들어요. <laughs> 고역이에요. 그래서 세탁기조차도 그렇게 고장이 나 있어서 십 년 정도 썼더니 다 망가져서 그냥 돌아가지 않으니까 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세탁기도 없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물벼락 맞았어. <laughs> 물장난. <laughs> 물벼락 맞았어. 어, 어.
아니 왜 물을 쏘아요 이렇게?
<laughs>
응? 추운 날. 응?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감사.
예. 그렇죠.
항상 감사로 이야기했잖아. 어?
감사, 감사해야죠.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임순철 목사는 벌써 육 년째 동네의 아이들을 보살피고 있습니다.
예, 결손가정들이라는 것은 이혼 가정에 있는 애들이에요. 그 애들이 와서 예, 주말에 와가지고 금요일날 와가지고 주일날까지 예배를 드리고 갑니다. 그런 애들이 한 이십 명이 되는데 예, 열 명도 올 때 있고 다섯 명도 올 때 있고 어, 두세 명 올 때도 있어요. 그때마다 다 챙겨줘야 되니까. 다시 말해서 얘들은 할머니하고 살고 또 할아버지하고 사는 애들이 있어요. 시, 예, 먹을 수가 없잖아요. 할아버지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못하니까. 그래서 교회에 와서 위로를 받고 또 상담도 해주고.
사실 임 목사가 이런 사역을 시작하게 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를 우리 생모가 핏덩어리를 버리고 갔어요. 지금도 생모가 어디 계신지도 모르고 한마디로 저는 버림을 받은 그런 소녀였습니다. 버림을 받은 그런 애기였죠. 그들 앞으로 나의 아프고 그들의 쓰라린 눈물이 저의 눈물입니다. 저희들이 보내면 어디 가겠습니까? 그런 애들이 이 동네에 무지무지 많습니다. 그보다 더 많은 애들도 있는데도 우리가 수용을 못하니까 월세를 내면서 하루하루를 참 감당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 주님만 바라보고 있어요.
이곳으로 이사를 왔던 지난 일월, 교회 임대 문제로 큰 위기를 맞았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건물주가 임 목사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건물주가 이제 그 부도 났습니다. 부도가 나가지고 어, 찾아와서 처음으로 저를 뵈고 너무나 무릎을 꿇으면서 목사님 죄송합니다. 건물을 비워주셔야 되겠습니다.
구 년 전 고척동 주택가 작은 건물에 개척했던 비전 명성교회. 그곳에서 소외된 어르신들과 아이들을 섬기며 활기 넘치는 목회를 펼쳐왔었습니다. 그런데 추운 겨울날 건물주의 통보로 오갈 데 없이 쫓겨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밀린 월세로 보증금도 남아있지 않았던 상황.
아, 이게 원래 학원 자리였었는데 이 학원 자리가 놀고 있었어요. 비어 있었습니다. 수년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보증금도 없이 집사님을 통해서, 집사님은 그래 답은 얼마라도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없으니까 참 난처해진 거예요. 집사님의 그 가게 이름명을 걸고 이 주인하고 이제 어렵게 조건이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사월 달까지 안 되면은 강제로 내보내면서 의자랑 모든 걸 다 밖으로 내놓을 테니, 그리고 법적 문제가 됩니다 하더라고요. 법적 근거가. 그때까지 돈을 마련해 주십시오.
많이 어려우실 것 같아요.
예, 정말 괴로워요. 정말 괴롭습니다. 나는 우리는 우리 내에는 이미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됐지만 이 상처받은 애들은 더 이상 상처를 주면 되지 않, 안 되지 않아요.
밥 먹어. 고기 또 볶고 있으니까.
파리 먹고 싶다고? 꺼내주진 못하겠다, 밥상이라.
한바탕 뛰어논 후에 먹는 밥은 정말 꿀맛이죠.
사모님이랑 목사님이 손, 손님 손맛솜씨가 너무 좋으셔서 맨날 저희랑 배부르게 맛있게 먹고 갑니다. 집밥보다 맛있어요, 여기가.
어, 국물.
음.
자,
제 콩나물 시대.
어, 콩나물 더, 더 갖고 올까? 맛있어?
네.
어.
늘 따뜻하게 맞아주는 임 목사 부부 덕분에 아이들은 든든합니다.
랑은 이제 가족 같은 분위기예요. 교회가 저희에게 이제 많이 베풀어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얘기는 못했는데 이제 챙겨주시면서 정말 감사하고 저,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마음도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잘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
잠들기 전 신귀이 사모가 약을 챙깁니다.
아, 이거는 갑상선 약이고요. 이거를 안 먹으면 제가 이렇게 목이 막 이렇게 차올라서 제가 말도 못하고 가슴까지 아파요. 전에 제가 많이 아팠었죠. 그래서 정말 많이 우울증도 있었고 너무너무 많이 울었어요. 제가 감정도 어떤 것도. 왜냐하면 제가 너무 이렇게 밑바닥 생활을 견디다 보니까 저 자신을 막 그냥 밑으로 내려놓, 내려놓고 싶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 자신을 자꾸 꾸짖다 보니까 그게 스트레스가 되어서 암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을 또 돌보려니까 제가 굉장히 이렇게 기운이 딸려서 그냥 자주자주 피곤하고 막 피곤이 몰려오면 아무것도 못, 막 의욕이 없어지고 막 이런데도 제가 지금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데 앞으로는 참 언제까지 제가 그걸 해낼지 참 걱정, 걱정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환경이 이렇게, 이렇게 따라주지 않으니까 더욱더 힘들고 저게 이제 그런 또 가난이라는 그런 컴플렉스 때문에 이제 환경이라도 잘 회복이 되어지면 그래도 아이들을 끝까지 잘 돌보고 싶습니다.
오 년 전 갑상선암 삼 기로 수술을 받고 지금도 약으로 치료하고 있는 신귀이 사모. 안팎으로 힘든 환경이지만 묵묵히 자신보다 이웃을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 후로 사 년 후 다시 찾은 비전 명성교회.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예.
전병유 우리 집사님이거든요. 집사님인데 아, 사 년 전에 제가 전도를 했어요. 우리 교회 나오시라고 한 번만 오시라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매주마다 와요. 그리고 그 양반이 형편이 안 좋습니다. 종이를 줍고 다녀요. 허리가 다 구부러져 가지고. 우리 교회 오면 밥 맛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사모님 목사님 밥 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온다고 지금 해요.
그런데 이제는 목사님 혼자서 식사를 준비하시는데요.
밥이 제대로 되고 있나 모르겠네. 사모가 없으니까 영 불편하구만. 진짜.
여전히 목사님이 음식 준비를 하시네요, 목사님.
예. 사모가 아프니까요. 또 이렇게 음식하는 것인데 아무래도 남자가 잘한다 그래도 그러지 않아요? 주일날 성도 오면은 이제 밥도 해야지, 애들 빨래도 해줘야지. 갑상선암도 수술하고 또 역류성도 있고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가지고 아주 저 장 또 뭐야 심장 여러 가지로 안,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밥을 못 먹어요. 애들, 애들보다도 갓난 애들보다도 더 작게 먹어요. 소화가 안 되니까 뱃속에서 막 우글거리고 우글거리고 그래요. 뭘 먹는 것도 두려워요. 나도 항상 옆에서, 옆에서 지켜보죠. 소화가 안 되고 하니까 어떤 때는 응급실에도 몇 번씩 갈 때도 있어요. 밤에.
그래서 지금은 많이 좋아지신 편인가요?
지금도 불안해요. 지금도. 어? 지금도 불안해요. 음식 먹는 것도 두렵기도 하고 두려우면 안 되잖아요. 또 애들도 밥 해줘야 되는데 또 그걸 다 일일이 다 뭐야 간을 또 봐야 되고 그러니까.
지난번보다 눈에 띄게 수척해진 신사모.
이렇게 췌장이나 뭐 간이나 수치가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마비됐다고 그래요, 선생님. 예. 마비돼갖고 이게 이렇게 소화작용이 안 돼, 안 돼서 밥 한 톨도 넘기기가 싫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진짜 그대로 제가 죽을 것만 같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는 사람이 너무 부러웠어요. 그래서 예, 식도암은 이제 많이 이제 좋아지고 약을 이제 계속 먹고 투입하고 때로는 주사를 맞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효과로, 근데 지금도 약을 안 먹으면 그게 또 바로 오니까 조금만 신경이 쓰이고 스트레스가 오면 막 이렇게 이 식도가 이렇게 멈춘, 멈추는 것 같아. 막 뭐가 와서 이렇게 막 누르는 것 같이 이렇게. 힘든 사람들 많이 있어요. 우리, 우리 교회는 다 힘들어요. 성도들이. 한 사람도 교회에 이렇게 책임지고 갈 사람이 없어서 지금도 사람들이 그래도 조금 한 푼이라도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들 그렇게 알바라도 하려고 지금 밖에 다 나가 있고 좀 힘드니까
건강 상태가 더 악화되어 밥 한 술을 뜰 수 없음에도 섬김을 미룰 수가 없는데요.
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기적인 거죠. 하루하루가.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냥 그 마지막 생활이라 생각하고 늘 그렇게 이어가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요. 그래서 세상과 사람을 보지 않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위로받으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니까 외면하지 않으시고.
밥 너무 잘 됐다.
목사님,
예, 누구요?
접니다.
아이고, 오셨어요?
전병일 집사님. 아이고, 어디서 와셨어? 이야, 응, 응, 밥 먹어야지, 밥 먹어야지. 응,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이, 이리 오세요.
일로 와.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거기 앉아.
밥은 내가 오늘 밥을 했거든. 아, 늘 밥 하는데 오늘따라 이상해. 밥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어. <laughs> 선기가 좀 있어. 자, 이거 전병률 집사님 밥을 많이 먹잖아. 응?
다 익었는데.
익었어요?
밥 잘했다만.
<laughs>
<laughs> 반짝반짝 하잖아.
오늘 안 추웠어요?
잘 안 듣기.
안 들려서?
음.
응.
이제는 뭐 갈 데가 됐는지 귀도 잘 안 듣기고 이게 눈도.
저녁에는 라면 먹었어요? 우리 정병료 집사님, 정병료 집사님이에요. 정병료 집사님은 혼자 가족도 있지만 혼자 그냥 독거노인처럼 그렇게 밥도 누가 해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 해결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집밥도 못 먹다가 교회에 와서 이렇게 먹으면 너무 좋아하고 맛있게 맛있다고 그러고, 정말 교회 오는 게 즐거움이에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김치도 이렇게 담으면 이제 드리고, 김치도 드리고, 반찬 이렇게 하면 그렇게 싸드리고, 또 라면도 드리고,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식사를 하시고 일상생활을.
우리 사모님이 꼭꼭 내 생일이면 해마다 내 생일을 날 찾아줘요. 내뿐만 아니래요. 우리 그 교회 성도들 다 그렇게 해요. 예. 이런 교회, 이런 교도 없거니와 이런 목사도 없어요. 예. 그 음, 생일만 해주나요? 옷은요. 그 생일에 따라서 옷까지.
그러면 중국에서 뭐라 그러는데?
그 뭐 없다니까요. 우리 눈에는 이게.
어, 없다고?
<laughs> 뭐 없어.
간장 맛있어? 집사님.
힘들고 아픈 중에도 성도와 밥을 나누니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사모님 한 거 아니지.
많은 빨래를 널기엔 부족한 공간. 불편한 것은 단지 빨래뿐만이 아닙니다.
야, 저때 왜 저렇게 힘들었는지 모르겠어.
그때는 세탁기가 없었잖아요.
비좁은 교회 안에
그죠?
어떻게 살은 건도 모르겠어.
건조기도 없었고,
음.
부엌이 너무 작기 때문에 제가 일어나면 너무 작게
그러니까 교회도 널 수밖에 없었지.
아, 교회에서 물이 뚝 떨어지고.
보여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그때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어요.
어.
근데 막 너무너무 진짜 놀다가 집에 이제 교회 와서 밥 먹으니까 너무 맛있죠. 요한이도 지금
요한이네. 이 녀석이 벌써 커가지고 어른이 됐어.
그러니까
어른이 키도 나보다 더 커.
그때
사 년 전 영상을 보면서 지나간 은혜와 감사를 다시 돌아봅니다.
하나님, 제가 뭐 오늘 살다가 내일 죽을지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게 제 꿈인데, 하나님, 하나님 주님 아시잖아요. 우리 일상 삶을 지금도 아시잖아요. 제가 말을 못해도 사람들한테 이렇게 알리지 않아도 주님은 다 아시니까 주님 제발 구체적으로 제가 기도를 했어요.
이사야 사십이 장 십 절 말씀, 그 말씀을 제가 자라오면서부터 지금까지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지금도 하나님 저를 붙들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그저 기도, 그래서 기도만 해봅니다.
예, 병원에 갑니다. 병원에. 우리 사모 데리고 병원에 가는 거예요. 아, 자주 가죠. 한 주에 한 번씩, 두 번씩도 갈 때 있고. 내과 병원에 가서 위장, 또 심장, 위, 대장. 예, 몸이 안 좋아요.
걱정스러운 마음이 한가득이지만 하나님께 맡기며 걸음을 내딛어 봅니다.
하나님, 저희, 저에게 힘 주세요. 하나님. 의지할 곳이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 왜 이렇게 고난과 이렇게 시련을 주세요. 하나님. 저는 어떻게 하라고요. 저희 신귀 사모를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고쳐주셔야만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힘든 건 많지만 우리가 이렇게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정해진 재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하나님 은혜로 순수하게 뭐 어디에서 공의적인 그런 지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직 주님 바라보고 사역해왔던 이 사역이라서 그냥 목표와 무슨 목적이 있어도 그 일을 위해서 재정적으로 확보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정 상황이 너무나 이제 힘들고 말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죠.
기도 제목은 저희 사모가 어, 건강하길 바라고 있어요. 몸이 안 좋으니까 건강이, 건강하셔야만 어, 목회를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참 오갈 데 없는 불쌍한 애들이 그들이 어, 편안하게 같이 믿음으로 잘 양육하여 자라주기를 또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비전명성교회에서 제가 이렇게 몸이 좀 안 좋고 형편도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하나님이 주신 그런 지상 명령을 생각하고 끝까지 잘하고 싶고 잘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적극적인 사랑과 기도와 그 관심을 좀 갖기를 부탁드립니다.
참 힘들고 무너집니다. 그러나 때마다 돕는 손길을 보내셔서 건지시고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아 알기에 이번에도 그저 무릎을 꿇어봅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니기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에 그저 살리신 것에 감사, 여전히 쓰임받음에 감사인 임목사 부부를 기억하셔서 영육간에 힘을 더해주시고 눈동자처럼 보호하시며 다시 한번 세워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